지렁이 해볼래?
뭐, 뭐
마마야, 다, 다시
강가,
씨앗 같은 거 먹나?
쓰다듬어봐. 안에 들어가서.
강가 한번 갔다 올까? 오토바이 타고?
어.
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, 이거 때리니까 개 아파. 나 왜 자꾸 내가 아프지 했네?
예, 그거 반사딜 있습니다.
나님
반사딜.
아, 응?
소개해줄게. 제가 키우는 마마예요.
저기요.
어머.
<laughs>
아이, 예뻐.
저기요.
마마.
옳지 마망.
저기요.
옳지 옳지. <laughs> 아이고 근데 팔 드는 거 봤어요?
어머머머머머머. 오, 귀여워, 귀여워.
오.
야 귀여워. <laughs> 야 귀여워.
오.
어머, 벌써 손도 해요? 어, 빠르다.
<laughs>
벌써 손가락질 난단 말이야? 빠르다, 빨라. 옆에
아니,
이거 근데 막 땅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면 지렁이랑 애벌레 쉽게 나오던데?
매...
구하러 가줄까?
응, 맞아. 캐는 거.
아니 씨앗을 먹을 줄 알았는데 씨앗도 안 먹네? 진짜 지렁이 애벌레만 먹나봐.
어, 뭐야?
곡식류 먹는 거 아니야?
얘네 이름이 왜 성난 마마잇에서 배부른 울프이세요?
어, 베리 먹는다, 베리 먹는다.
<laughs>
<laughs> 우와 진짜?
이거 이름이 왜 이래?
누가 지은 거야? 울프시체 아니야?
이거 매도님이, 아, 매도님이 짓고 있네.
아, 매도님!
아.
<laughs> 아 뭐야?
<laughs> 아, 성난 마마잇에서 배부른 울프이.
아 아니 나는 진짜 자동으로 이렇게 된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그니까.
아, 이거 뭐야?
성남 마마.